많은 국밥 한 그릇. 오, 살코기가 이렇게 듬뿍. 오늘은 살코기수육국밥으로 저녁을 때우려고 합니다. 오, 뭐가 들었네요. 뭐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들었네요. 국밥, 반찬, 반찬, 요거, 요거 함박이 왔습니다. 함박. 반찬도 뜯어보겠습니다. 새우젓, 양파, 다대기, 쌈장, 고추, 소금. 오, 뜯어볼게요. 오, 살코기가 이렇게 듬뿍. 새우젓 조금 넣고요. 담아 넣어서 색깔의 변화를 가져옵니다. 이, 오호, 넣어서 든 국밥, 고기도 많고 깍두기도 많은 국밥 한 그릇.